안녕하세요. 식약청 식생활안전과 연구관 최윤주입니다. 식약청에서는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통해 어린이집, 유치원 등의 급식 안전관리를 지원해 왔습니다. 그동안은 50명 이상의 집단급식소 위주로 지원을 해왔으나 올해부터는 50명 미만 소규모 시설에 대해서도 급식 안전관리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시설 수로 따지면 전국의 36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통해 총 600여 곳 이상의 소규모 시설에 대한 지원을 할 것입니다. 시범사업의 주요 내용으로는 어린이, 조리원, 원장 대상의 집합교육 및 방문지도 등이 되겠습니다. 특히 현장 방문 지도를 통해 조리원과 조리시설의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어린이 성장 단계에 맞춘 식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식약청에서는 이런 소규모 시설에 대한 급식 안전관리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며, 그럼으로써 급식 안전관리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더불어서 어린이 급식시설에서는 식중독 예방을 위해 칼, 도마의 구분 사용, 식재료의 유통기한 확인, 식품 표시사항 확인 등 식품위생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